성경은 오랜 기간 동안 쓰여진 많은 책들을 모은 것으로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하는 책입니다. 성경은 구약이 서른아홉 권, 신약이 스물일곱 권, 총 예순여섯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모세 오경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로 총 다섯 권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역사서는 열두 권이고 예언서는 열일곱 권입니다. 또한 성문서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로 총 다섯 권입니다. 신약 성경 중 사복음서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이 있습니다. 이렇게 구약이 서른아홉 권, 신약이 스물일곱 권이 모여 총 예순여섯 권이 되는 겁니다. 성경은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소개하면서 시작되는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인간과 비교하여 비공유적 속성, 즉 하나님만 가지고 있는 속성과 공유적 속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비공유적 속성으로는 불변성, 무한성, 완전성, 영원성, 전지성, 편재성이 있고 공유적 속성으로는 선하심, 사랑, 긍휼, 자비, 의로움, 인내, 지혜와 지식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어떤 존재일까요? 창세기 일 장에서 이 장을 보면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고 흙과 생기로 지음받은 존재이며 노동하는 존재, 사회적 존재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시고 나서 복을 주셨는데 생육하고 번성하며 충만하라고 하셨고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창조한 인간에게 주신 최초의 법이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것이었죠. 하지만 아담과 하와는 범죄하게 되고 이로 인해 나타난 결과들은 가인의 살인사건, 노아의 홍수 심판, 바벨탑 사건이었습니다.
창세기 육 장에서 구 장까지 보면 노아 시대에 일어난 홍수 심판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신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건 바로 죄악이 가득하고 마음과 생각으로 모든 계획하는 것들이 항상 악했기 때문이었어요. 이러한 죄의 결과는 인간에게 어떻게 나타날까요? 첫째, 하나님과 이웃과 자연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개인주의가 나타나며 자유가 없어지고 고독하고 절망하게 됩니다. 이렇게 계속되는 인류의 범죄에도 하나님은 인내하셨습니다. 하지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인간에게 약속을 하십니다. 구약에 나타난 대표적인 언약들을 보면 첫째, 창조 언약, 둘째, 아브라함 언약, 셋째, 모세 언약, 넷째, 다윗 언약이 있었죠. 하나님을 알아차릴 수조차 없는 인간에게 스스로를 나타내 보이시는 것, 이것을 계시라고 했었죠. 계시에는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가 있습니다. 일반 계시에는 역사, 자연, 양심을 들 수 있고, 특별 계시로는 성경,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 환상을 들 수 있습니다. 구약의 이야기를 쭉 한번 살펴볼까요? 창세기에는 사 대 사건, 즉 하나님의 창조, 인간의 범죄, 노아의 홍수, 바벨탑, 그리고 사 대 인물, 즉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이 등장합니다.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구원을 받는 과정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쓴 책입니다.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로 살고 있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은 바로 모세와 아론이었죠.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기를 거부하는 애굽에 하나님께서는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어요. 그중 열 번째 재앙은 동물이나 사람의 처음 태어난 것이 죽는 것이었어요. 이 재앙을 피하는 방법은 어린 양의 피를 문틀에 바르는 것이었는데 이때 어린 양은 조건이 있었어요. 그건 바로 태어난 지 일 년 된 흠이 없는 수컷이어야 했습니다.
이후 이스라엘은 구원을 받고 자유를 얻게 되고 이것을 기념하기 위한 절기가 바로 유월절입니다. 신약시대로 넘어가면 유월절 어린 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이어서 다음 구약성경 레위기에는 이스라엘의 종교의식에 관한 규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설명하고 있어요. 성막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 의식과 예배의 때인 절기에 대해 설명합니다. 이스라엘의 오 대 제사법으로는 번제, 소제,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를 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여 만든 성막은 바깥들, 성소, 지성소로 구성되어 있었죠. 바깥들에 있는 기구들에는 번제단과 물두멍이 있었고요. 성소에 있는 기구에는 떡상, 금촛대, 분향단, 그리고 지성소에는 언약궤와 속죄소가 있었습니다. 성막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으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상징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었어요. 구약의 성막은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전이 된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성막의 지성소에는 언약궤가 있었죠. 그 안에 세 가지 물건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십계명 돌판, 아론의 지팡이, 그리고 만나를 담은 항아리였지요. 다음 책인 민수기에서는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민족들이 시내산에서 요단강까지 약 사십여 년 동안 광야 생활에 대해서 기록했어요. 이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구원과 이스라엘 백성의 생활과 신앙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 책인 신명기에서는 모세가 죽기 직전에 한 설교들을 모두 기록했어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쓴 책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율법인데요. 백성들이 지켜야 할 규범과 법규들이었습니다. 율법의 기능은 바로 죄를 깨닫게 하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까지 잠깐 동안 주어지는 것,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것, 이 세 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은 율법 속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셨어요. 이렇게 구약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대표적인 이름은 엘로힘, 여호와, 아도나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신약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대표적인 이름 세 가지는 테오스, 퀴리오스, 파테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하는 사람을 예언자 또는 선지자라고 부르죠. 구약시대에 많은 선지자들이 메시아가 오실 거라고 예언했습니다. 메시아의 뜻을 기억하나요? 바로 기름 부음을 받은 자였죠. 구약에 나타난 대표적인 메시아의 표상은 왕, 제사장, 선지자였습니다. 예수님이 등장하면서 성경은 신약으로 넘어갑니다. 성육신이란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창세전에 미리 계획하셨어요. 십자가 사건을 통해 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며 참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를 보여주셨어요. 이를 통해 인간은 죄와 심판, 죽음으로부터 자유와 해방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 나라를 얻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부활하셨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진실이었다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셨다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이시라는 것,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약속이며 소망이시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신 그 사랑은 끊을 수 없는 사랑, 측량할 수 없는 사랑, 그리고 영원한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가시기 전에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성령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첫째, 진리의 영이십니다. 둘째, 약속의 영이시며 셋째, 창조의 영이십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모든 이가 구원을 받는다고 했는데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믿음이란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반응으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과 그가 하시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는 법도 가르쳐 주셨어요. 이 기도에는 하나님에 관한 기도와 우리에 관한 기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에 관한 기도에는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이 들어있고요. 우리에 관한 기도에는 일용할 양식, 용서, 시험에 대한 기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시고 가르치셨던 말씀의 주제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주권, 통치 또는 하나님의 통치의 영향을 받는 곳을 말합니다. 우리는 아시아 교회에 다니고 있죠? 여기서 교회, 에클레시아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와 성령을 통하여 세상으로부터 불러낸 사람들 또는 그들의 모임을 뜻합니다. 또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임, 하나님의 백성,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뜻합니다. 그럼 이 교회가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말씀을 선포하고 선교하며 예배하고 교제를 하는 곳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하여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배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반응하는 것, 하나님을 섬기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이 예배입니다. 예배의 중요한 요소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말씀과 찬양과 기도와 감사를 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란 예수님에 대해 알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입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유대인이 여리고로 내려가던 도중 강도를 만나 모든 것을 빼앗기고 목숨을 잃을 위기에 처했죠. 이때 레위인과 제사장, 사마리아인은 그냥 지나갔는데 강도 만난 자는 누구의 도움을 받았는지 기억합니까?
바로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인이었죠. 그럼 마지막으로 은혜란 무엇일까요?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로 삼위 하나님의 인격과 사역을 말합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으니 이것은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니라.